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현대의 포터2 차량 가지고 왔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흰색 컬러 차량인데 앞부분 그 전면 부분이 약간 도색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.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고, 이 차량 트림명은 포터2 카고 초장축 슈퍼캡 차량이고요. 2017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79,000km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. 뭐 연식, 주행거리 둘 다 나쁘지 않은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수동 차량이고 보시면은 용도 변경은 없고요. 그리고 사고 이력은 있습니다. 단순 수리 부분은 후드 부분, 프론트 패널 부분에 각각 체크가 되어 있고요. 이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자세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최대 적재량 1000km 정도 되는 차량이고, 안쪽에 내부 보면은 내부 공간 깨끗해요. 뭐 보시면 보다 보면 적재함 같은 경우에 조금 긁힘이나 손상이 많이 가 있는 차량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적재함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 실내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. 우와.
클러치를 더 끝까지 밟아야 돼.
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79,685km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 깨끗한 편이고, 보시면은 중앙에 한번 볼까요? 중앙에 보면은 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이런 부분 테이프도 아직 안 떼셨네요. 오디오 시스템 보실 수 있고, AUX 단자 들어가 있고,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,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12V 이용하실 수 있고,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. 기어 노브 상태 체크해 주시고, 컵홀더 이용하실 수 있고, 위쪽에 이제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, 라이트 둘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중앙에 보시면은 이렇게 컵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뒤쪽에도 이렇게 따로 공간이 있어서 수납하시기에 규모가 좀 작은, 사이즈가 작은 그런 짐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1,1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차량 굉장히 상태 훌륭하고 뒤쪽 보시면 적재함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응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